안녕하세요. 대기번호 1번 왔습니다.
와일드. 아니 오른쪽 근데 왜?
아이, 뻥치지 마.
아이 씨발 또 bottom이야 이 개 씨발 같은 거. 아 나 원딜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니 상윤 씨.
아니 나 씨발 원딜 계속
아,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아니 상윤 씨 선입할게요.
좋아 근데 내 생각에.
차 빵타를 하자 그냥 우리.
그냥 쉽고 센 거 하면 안 돼?
너 빵태.
쉽고 센 거?
이거 쉽고 센 거를 알려줘봐. 내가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
12.
아,
야 이거 인베 무조건 한다. 블리츠 인베 무조건 한다. 많이 말했다.
야, 113 우리 지냐?
야 인베 죽으면 콩 다 내주게 하자.
야야야 와꾸를 봐 지겠냐?
<laughs> 인베 죽으면 콩 다 내주게 하자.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인베 싸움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가, 뭐야, 우리가 가는 거야?
간다고. 씨발 간다고 따라오라고.
가고 싶은 대로 가.
아니, 우리가 왜 가, 씨발!
왜 가, 대기하는, 아니
대기하는 거!
아이 가 그냥 가자.
대기하는 거 아니야?
가.
아니 제발.
아 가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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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가야 돼 이거 얘들아 한 번만.
아
에이,
야 가.
나 안 가, 나 안 가.
에이, 들어왔을 것 같아. 이거 지금 조심해야 돼. 같이 다녀.
아 여기 대기하자. 그럼 여기 대기하자. 여기 대기하자.
아니 싸우면 이겨. 우리가 싸우면 이겨 얘들아.
아니, 그니까 싸우면 이게, 아니, 아니,
야 가자. 아니 시칼 던지자 가서 가는
가는 건 아니라고 진짜 로.
가는 건 아니야.
거라고. 알았어.
<laughs> 마이캠 개웃기네.
씨, 용소드, 씨.
어쩔 수 없어.
야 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나 넘어간다.
<laughs> 가지마 가지마 아직 가지마.
야, 뽀삐, 뽀삐, 뽀삐.
야 잠깐만.
야, 풀, 아, 까비.
선생님들.
야, 빼, 야, 나 기다려.
야, 다이브 하지마, 다이브 하지마!
아니 저라뎃 개새끼야.
맞아?
아니, 맞겠지, 맞으니까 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저라뎃 왜 들어가?
아, 야, 퍼킹 맞네.
아, 아니 나 W로 도와줄라
아니.
야, 와봐, 와봐, 와봐.
했는데.
와봐, 와봐, 내 쪽 와봐, 내 쪽 와봐. 아, 까비. 야, 근데 판단 어땠어? 에디싱 로밍?
너무 좋은데?
나쁘진 않은데 뭔가 좀 아쉽긴 하다 우리.
미드까지 갈게, 인정?
어어.
Bottom 너무 유리했던 거라
얘 풀 있다.
근데 나 4렙이다.
응.
턴을 너무 버린 느낌이긴 하다.
아니, 형, 나 유치학 해올게. 5, 4, 3.
응, 응.
아니 아 쿨텐데 나는 안 끌린다고 생각하고 너가 무빙 해줘야 돼 예상해서.
2. 나 지금 출발, 나 출발.
야, 이거 뭐, 나 이거 뭐?
아니 너들 앞에서 들어갈게 해가지고 난 들어가는 줄 알았어.
너가 1대1 해야 돼.
1대1은 안 돼. 이거 못 잡나?
나 못 가, 못 가. 스펠 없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먹어봐, 라인 먹어.
걔
나 근데 bottom 라인
그냥 시간만
점화
좋다.
끌게.
없는 거야?
라인 저 미니.
확인.
이거 top dive 커버 봐줘야 될 듯. 다이브 무조건이야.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오른쪽 빼. 쭉 빼. 좋아.
뭐야. 아래로 붙을게.
어. 와봐 계속.
너가 라인 알아서 해줘.
잭스부터, 잭스부터, 잭스부터.
나이스.
잭스 빨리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제발 딜 좀 해줘, 제발. 아.
잭스 잡아야지.
야, 이거 못 잡는 거냐, 이거?
못 잡아 이거 이러면. 아니, 후반 보자.
어.
그래 빠졌고.
지금 이럴 때 우리 공격 타이밍.
야, 뽀삐, 뽀삐, 뽀삐.
야 이게 던진 거야 이거.
얼마인데? 천천히 와봐 이거 우리 팀. 매혹대? 야,
존나 아깝다. 했어야 되는데. 뒤에 잭 쐈다.
나 피 없다.
뒤에 잭 쐈어.
뒤에 잭스, 뒤에 잭스.
앞으로 뚫어야 돼. 앞으로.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뚫어봐. 나이스. 3대3 교환해 그냥.
야, 빼봐. 야, 삼성견이 됐는데 어떡해?
존나 좋았어.
어떻게 됐어, 삼성견.
다음 턴에 데캠 나온다잉.
아 스택이 침묵 아니었으면.
아, 이거 나도 제가 지리산 넘어가겠다, 나도.
아, 일단 쳐, 일단 쳐. 야야, 너 집 가면 안 돼. 리시 혼자서 막아야 돼.
안돼. 이거 니들은 한타해.
야, 됐어,
니들은 한타해.
아,
갈게.
니들은 한타 해라. 나 알아서 니들한테 맡기자.
나 날라갔잖아 씨발. 나 날라갔다.
아니야, 잘 싸봐.
아래야 점프 씨로 와, 점프 씨로 와. 그래. 에라이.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얘들아.
이겼어 이겼어 이기긴 했어.
이기긴 씨발 게임은 졌다 이 새끼야.
아니 이겼어 이겼어. 아직 몰라. 와씨 좀 센데?
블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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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츠.
때리면서 때리면서 때리면서.
천천히 해봐.
여기까지. 아니 여기까지 하고 하나 좀 때려야 돼.
형 끌린 거랑 뭔 상관이야 들어가.
아니 우리 뭐 뒷심이 없어 조합이.
있어. 근데 피했어 이거.
빼. 하나 빼.
아니 여기 벽공이 되고.
나 왜 여기 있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살려줘.
아 씨발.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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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쓰레기 같다.
첫 다이브 이겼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거기서 망했다.
나이스!
와
잘 발라버려 이 새끼.
오 나이스!
세기의 대결이다.
저런데 정글? 설마?
설마.
설마.
장윤정글! 소리 질러!
네.
허드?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이렇게 되네 라인이?
아니 그냥 밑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 괜찮아.
인베 조심 이거 인베 조심. 상거리 와더 있어?
없어.
나 한번 체크해볼게 그러면. 아 그냥 해볼게. 강 나오면.
예, 그냥 와드 무조건 없다고 생각.
깝쳐도 됨. 오케이.
나이스. 아 너무 좋다 트알아. 아 움직임 봐라. 천천히 보자.
나 본다 이거?
가자 가자.
르블랑 르블랑. 야 존냐 있어 존냐 있어 괜찮아. 존냐로 씹었다 한번. 한 명만 죽여봐 이거.
뭐 안 되나?
야야 한 명도 못 죽이냐 이거?
이게 안 돼?
야야 왜 이런
르블랑을 못 잡았어.
르블랑 여기.
EP 사오자.
Mid mid mid.
Mid. Mid 쌍 같다 우리.
리븐 내려갔다.
나 무빙하는 중.
다 잡을 때 다 잡을 때 해볼래 좀?
가는 중.
텔 타볼게.
나이스.
이거 바론까지 해보자. 이어보자 어때?
피업 되지 이거.
라인 먹고 왔어.
피업 돼 피업 돼. 라인 먹고 해.
나 이거 야 이거 나 숨어있다가 이니시 걸 테니까 나한테 홍해봐.
밑에 튀어나온 거 조심해.
그리고 걸리면은 그냥 내가 이거 와줄래?
리븐 미드. 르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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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잡아 르블랑 잡아. 나 아래에서 리븐 볼게.
이거. 알았어 이거.
쳐봐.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쳐봐.
이건 쳐야 돼.
내 위치 봐봐. 리븐 온다. 이거 CC 길어.
아 CC 볼게.
오케이 이거. 걸었어. 한 번 더. 까비. 빼자. 돼?
네네네.
나이스. 바로 맞냐 이거?
맞아.
왜 안 돼?
오케이.
남이 힐하면서 해.
아 남이
내가 내가 벽 뒤로 볼게 일단.
레드라 피쳐 레드라.
아 세주 보인다. 내가 세주 견제해줄게 웬만하면.
아 나는 상관없어. 이거 남이만 좀
야 세주 온다.
세주아니 여기 있어. 야, 스마 싸움이다. 이거 스마 싸움이야. 이러면 세주아니 먹고 빼야 돼. 빼.
빼.
죽어도 빼, 죽어도 빼.
버려.
살짝만 살아, 살짝만 살아, 살짝만 살아. 르블랑
이러면 용 뛸 것 같거든? 여기까지.
파이크 여기. 파이크. 잡았어.
나왔다. 이런 먹자, 이런 먹자, 이런 먹자.
이거 땡겨서 먹어야 돼. 땡겨서 먹어야 돼.
궁 없는 거야. 궁 없는 거야. 내가 리본 견제해줄게. 아래 리본.
하트.
리본. 리본 아래서 온다. 스킬 다 빠졌어 이번에. 리본 잡아라.
아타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이야. 3명.
아, 피 없어, 피 없어. 점화 걸렸다. 힐.
야, 성훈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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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쭉 빼야돼, 쭉 빼야돼. 야, 이거 욕 나갔는데 이러면?
잠깐만.
스틸 각만 봐야 될 듯?
스틸 각만.
좀 힘들긴 해, 내 생각에.
그냥
아,
빼, 빼. 줘.
주자. 바론까지 이어질 것 같아 이거.
맞아.
나 집.
뭐야?
야, 세전이. 야, 남이 죽었어, 남이 죽었어.
나미.
리본부터? 상황 안 좋아.
리본은 죽여, 지금?
아, 피 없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상황 안 좋아. 아트록스 빼야돼, 쭉 빼. 게임만 끝내지 말아봐, 이거. 진짜.
정말.
아니요.
50 하실 건 거예요, 50.
그 아저씨 눈 돌았다.
50 하실 건 거예요, 50.
아니 컨코드가 bottom이야.
Not bad, not bad. Who is top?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다.
아이고.
아이고, 트할 저라뎃 답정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전수차 미드 소리 질러.
어떻게 볼까?
볼만한 데 있나 이거?
카밀 쓰레쉬면 뭐 재미 좀 볼만하지. 들어왔어.
나도 들어갈 수 있긴 해.
나 들켰다 이번에 시야.
야, 스펠 다 있지? 스펠 다 있는 거야.
얘 까리까지 가자.
가던가.
까리까지 가자.
보자 이거.
W 간다.
야, 수찬아 top 뛰어라.
이건
나이스. 어우, 그래 맛있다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아, 씨발. 아니 나 문자 아니 나 이게 강타 데미지까지.
내가 이거 미드 밀고 집 갈게.
야, 깔끔하다 그냥.
나만
보여줄래
땅굴에 있을 듯?
일단
라인 다 먹어도 돼 이거 그냥. 에이. 나 콜 있어.
이렇게 말이야. 나 이렇게
뺄게.
나는 안 맞아 에어본을.
안 맞는구나 너는 그냥.
난 피해버리자.
나이다! 저치기 저치기 야야야.
짜치기 짜치기 야야야.
Bottom dive하면 텔 가능.
이렇게 살 건데.
텔 봐줄게, 텔 봐줄게.
이걸 이렇게 산다고? 잠깐만요.
괜찮아, 괜찮아.
받아볼 듯? 내가 신드라 볼게. 내가 신드라 볼게.
아.
내가 가고 있긴 해, 일로.
죽였어.
내 건데 이러면.
잡았어, 이미.
아이고 맛있다.
쟤는 가는 중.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야, 신드라 뭐 있어? 플래시 있나?
없어, 없어. 노플, 노플.
그렇구나. 그럼 나를 어떻게 잡을 거지?
미드 나오면
나 미드 갈게.
하나.
나 미드 갈게, 내 미드.
<laughs> 귀여워.
뭐야?
어, 가자.
베인 노플.
어, 랜턴 잠깐만.
뭔 때려, 뭔 때려. 아, 뭔 때려.
어, 뭔 일이야.
잠깐만요. 아, 뭔 때려. 아니.
베인 볼게 이거 베인 볼게.
베인 됐다.
성공 없다, 성공 없다, 성공 없다.
있는데요?
저거니?
저건데?
아, 대가리 뒤돌려차기 해버리네.
전력 깔, 아니 진짜 전력 깔기 너무 아깝지 않나?
미드 2차는 아깝.
미드 있잖아.
블루 쪽 얘네 뭐.
야 얘네 용 친다 이러면. 나 텔 있는 거야.
코르키 top이야?
갈게.
코르키 top이래. 쿠팡이야.
폭탄 배송이야, 폭탄 배송.
내려가는 중이야.
가게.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가는 중.
코르키 쿠폰 뺐어 이번에.
가자, 가자.
아이고야.
씨발 왜 이렇게 세?
어, 죽었어?
나 죽었다.
베인 나 따라온다.
야쏘 야쏘. 너 1대1이었어. 하나 빼야돼.
얘
나이스. 야 빼는 게 좋을 듯. 나 태어날 때까지. 야 빼봐 빼봐.
뭐야?
세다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다 죽었어?
아이 존나 세 코르키.
성훈이 프리 써서 안 죽겠네. 야, 성훈아 이거 한번 먹고 이거 한번 먹어.
아, 이거 실화임?
근데 top 밀고 있긴 하거든 이거.
빨리면 안 된다.
나 이게 tel 되는데. 야, 나 tel 썼는데. tel 썼는데 이번에 안 되나? 아,
해보던가.
이거 그래. 그래, 야소도 궁 없어. 야소도 궁 없어.
그렇게 봐줘야 돼.
우리 50 보는 중. 50 노플. 50.
나 이거 딜라인 같이 아이고,
랜턴 3초, 랜턴 3초, 랜턴 2초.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조졌는데.
아니, 아니.
지금 물리는 거 조심해 지금.
코르키 있어 정면에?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코르키 쿠팡 쿠팡 쿠팡이야 코르키.
쿠팡. 빠질게, 살짝.
살짝
이거 어디든 하나 노릴만한데? 이러면?
용은 주자.
코르키 여기 있어. 코르키 여기 있어.
용주다, 용주다.
아, 이거 신드라 안 보이는 거에서 QE 나온 다음에 궁극골 간다. 그거 생각해. 신드라 QE.
용이랑 쿠팡
나 쭉 뺄게 쭉 뺄게.
여기다.
야, 아니면
야 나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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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본다.
랜턴 있거든?
랜턴으로 뺄 생각 해볼게. 랜턴으로 랜턴.
어, 랜턴.
응.
어, 나 여기 있어.
아래로.
어, 여기 있어.
용은 일단 주고.
뺐어.
바로 쪽 미드 커팅하면서 바로
야, 쿠팡이야 쿠팡이야.
어, 바로
야 나 이거 가인 뽑아올게 이번에.
갖다 뛸게.
나 이거 top에 tel 탈까 이거 그냥 깰 수 있는데.
어, 확인 확인 괜찮다. top에 잘 탄.
야 집까지 말아봐 이거 집까지 말아봐. 쿠팡 걸리는 거 생각해.
쿠팡 조심, 쿠팡 조심.
레넥이 조심해라 너.
됐다. 이거 미드도 여기 와서다. 아, 잠깐만. 와봐, 와봐.
조심해.
야, 빼봐, 빼봐.
쿠팡.
아, 빠질 거야.
뺄 수 있어?
랜턴
야 나 가는 중 가는 중. 야 베인 없어 베인 없어. 싸우자 싸우자. 와봐 와봐 와봐.
가자, 가자, 가자.
베인 없는 거야 베인 없는 거야. 나 코르키 볼게 코르키 볼게 코르키 볼게 내가. 코르키 끊었어 코르키 끊었어. 나 가인이야 코르키. 끝나 끝내 끝내 끝내. 가인 가인 가인.
나이스!
아 좋았다.
나이스!
똥 치웠다 씨발. 원금 회수하고 떠난다 씨발.
누가 이겼어?
원금 회수하고 떠난다 씨발.
아, 시원했다 그냥.
아이.
지렸다. 아, 개지렸다.
아.
아, 운명 너무 좋았다. 운명이 너무 좋았다.
아, 아니 티구 형 top에다가 텔 판다 뭐야?
아, 감사합니다.
개지렸어 그냥.
도박 절대 안 할게요 씨발.
아니 씨발.
도박 절대 안 할게요 씨발. 아.
아, 트알이 뇌지컬 너무 좋았다 방금.